어, 앞에서도 좀 풀어봤지만 요거 좀 쉬운 풀이가 있어서 소개 좀 해볼까 합니다. 어, 닮음이라는 게 있는데 닮음비가 닮음비가 M 대 N이면 M 대 M이면 넓이비는요. 넓이비, 넓이비는 그걸 제곱하면 되겠죠. M제곱 대 N제곱이에요. 자, 닮음, 부피비는 세제곱하면 되는 거고요. 자, 그래서 다시 문제를 풀어볼게요. 이 도형의 문제는 닮음을 좀 이용해주면 조금 쉽게 풀 수가 있어요. 아까 풀이가 조금 복잡할 수 있어요. 일 콤마 팔을 찍어 볼게요. 일 콤마 팔 찍고요. 영 콤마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, 일 콤마 영. 아이고, 영 콤마 마이너스 일이 이쪽이죠. 영 콤마 마이너스 일이 여기고, 영 콤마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일 콤마 영 여기죠. 음, 일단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죠. 음, 요런 삼각형이 있죠. 요런 삼각형의 넓이는 일단 여기가 팔이고 여기가 일이 돼서 어, 넓이는 일단은 사예요. 얘 넓이는 사가 나왔고, 그 다음에 여기서 y는 a라는 y는 a라는 직선이 있죠. 그래서 여기서 보조선을 하나 그어야 되는데, 어, 여기서요, 이거를 요, 요 삼각형하고 닮음이 되는 걸 찾기 위해서요, 여기 지금 직각이잖아요. 요렇게 보조선을 요렇게 한번 그어볼게요. 요렇게 해서 요걸 연장하고 요걸 연장해서 음, 해볼게요. 그러면 요 삼각형과 어, 일단 요 넓이는 이가 되겠죠? 요 넓이는 이가 됩니다. 맞죠? 그 다음에 요 넓이는, 자, 요 넓이는 이가 돼야 되겠죠? 왜 아까 여기 요 넓이가 지금 팔하고 일에서 이분의 일이니까 요 넓이가 지금 사였잖아요. 그러니까 얘는 이가 되죠. 자, 그 다음에 우리 이, 이 큰 것의 넓이를 보면 요, 요, 요 전체 넓이를 보겠습니다. 요 길이가, 요 길이가 지금 얼마예요? 요 길이가, 요 길이가, 요 길이가 지금 구죠? 얘는 구예요. 맞죠? 얘는 구가 되고, 그러면 야, 다시 좀 정확하게 요, 요 삼각형, 요 삼각형하고요, 요 삼각형의 넓이비를 보면요, 요 삼각형의 넓이는 이가 나오고요, 요 삼각형의 넓이는 얘는 구죠. 여기 마이너스 일서부터 팔까지니까 구고 얘가 그러니까 이분의 구예요. 얘 넓이비가 이 대 이분의 구예요. 그러면 이제 이게 넓이비니까 닮은 비는 뭐가 될까요? 닮은 비는 일 대 루트 씌우면 되는 거예요. 루트, 아, 쏘리. 어, 루트 씌우면 돼요. 루트 이 대 루트 이분의 구예요. 즉, 루트 이 대 이, 루트 이분의 삼이 나오는 거죠.
그러니까 요 길이가 요 길이가 요 길이가 루트 이케이라면 요 길이는 요 길이는 요 길이는 루트 이분의 삼케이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. 그러면 실제 요 길이가 음, 루트 이 대 음, 루트 이 대 루트 이분의 삼이라는 것은, 자, 알면 쉽습니다. 지금은 좀 어렵게 느껴질지 몰라도. 참, 요 길이가 얼마일까요? 요 길이가, 요 길이가, 요 길이가 실제 길이는 루트 이케이가 되고 실제 길이는 루트 이분의 삼케이가 되는 거예요. 자, 그럼 요 길이가 얼마입니까? 팔에서 a를 빼면 되는 거죠. 팔 빼기 a, 팔 빼기 a 대 요 길이는, 요 길이는 구죠? 어, 요 길이는 구가 된다 이거죠. 구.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어, 요 b니까 얘는, 얘가 b니까 루트 이, 루트 이를 곱해보세요. 얘가 이제 얘 b니까 얘는 b니까 이것 대 이거는 실제로 루트 이, 루트 이를 곱해주면 이 대 삼이 되는 거예요. 실제로. 여기다 이제 똑같이 루트 이를 곱해줘도 되거든요. 루트 이 곱해주니까 이 대 삼이라는 것은 팔 빼기 a 대 구예요. 자, 그래서 어, 내항 팔, 삼, 이십사 빼기 삼에이는 구, 이십팔. 자, 그러면 이십사 빼기 십팔은 삼에이가 되겠다. 그래서 여기가 육이죠? 어, 육은 삼에이가 돼서 a 값은 이가 나오겠네요. A 값은 이가 나오네요.